자, 오 다시 이 번부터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 식의 전개식에서 상수항 육십일 때 A 구하라 했거든. A 구하랬다. 일반항 쓰면은 육 씨의 R에 에이엑스의 이 승에 어, 육 마이너스 R승 마이너스 X분의 일의 R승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계수만 뽑아내면은 <clears throat> 곱하기 A의 육 마이너스 R승 마이너스 일의 R승 곱하기 X의 이십육, 십이 마이너스 이알이죠. 이것도 계산하면 마이너스 R승이니까 삼 알승 되겠네.
삼 알
따라서 상수항은 씨 마이너스 삼 알이 영승 나와야 돼. 따라서 R은 얼마? R은 사네. 맞지? 사를 집어넣으면 육 씨의 사, A의 이 승, 마이너스 일의 사 승.
이승
요거 계산한 게 답이 육십 나와야 되겠다. 따라서 A제곱은 이거는 일 필요 없죠?
마이너스 예.
이거 육십이고 이거는 육십이하고 같으니까 십오네.
예.
따라서 사니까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하이다.
플러스 마이너스 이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넘어갔어.